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이번 영상은 자양분 구독자님의 글을 그대로 반영하여 보았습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자작곡. 호중님은 언제나 아리스와의 깊은 유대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팬들에게 향한 지극한 사랑. 팬들도 호중님 향한 지독한 사랑. 유난히도 특별합니다. 그리고 팬들과의 약속은 철저하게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팬카페에서 호중님은 아리스를 가족이라고 호칭하고 우린 서로 호중가족이라 부르고 있어요. 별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서로 서로 비춰주어야 화려하고 영롱한 빛이 나니까요. 빛이 나는 사람, 비춰주는 사람, 영원한 사랑으로. 이상은 자양분 구독자님의 글이었고요. 다음은 희경 선생님이 각색한 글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자작곡은 그가 팬들과의 깊은 유대관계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호중님은 언제나 아리스를 가족처럼 생각하며 팬들에게 향한 지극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팬들에게도 지독한 사랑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이 특별한 유대감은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1. 팬과의 깊은 유대감. 김호중 가수님은 팬들과의 약속을 철저하게 지키며 항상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는 팬카페에서 아리스를 가족이라고 부르며 서로를 호중가족으로 칭하는 따뜻한 문화를 만들어왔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단순한 팬과 아티스트의 관계를 넘어 진정한 가족의 연대감을 느끼게 합니다. 2. 서로를 비추는 존재. 호중님이 자주 언급하는 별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서로 서로 비춰주어야 화려하고 영롱한 빛이 난다는 말은 그와 팬들 간의 관계를 잘 설명해줍니다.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관계는 그들의 사랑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이처럼 호중님과 아리스는 서로의 존재를 비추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소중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3. 자작곡의 의미. 그의 자작곡 빛이 나는 사람은 이러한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표현합니다. 비춰주는 사람, 영원한 사랑으로라는 가사는 팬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호중님이 아리스에게 전하고자 하는 사랑과 감사를 담고 있습니다. 결론. 김호중 가수님과 아리스 간의 특별한 유대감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서로를 비추며 사랑을 나누는 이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빛나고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호중님의 자작곡은 이러한 사랑의 감정을 아름답게 표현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자양분 구독자님 좋은 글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